중이 비상 김진완 팔 과의 본문 오 번 보자. Our technology free trip은 우리의 첨단과학 기술은, 첨단과학이 없는 여행은 was a new and different experience. 새롭고 다른 경험이었습니다. Before 뭐 이전에, 전치사지. Before the trip 이전에 I was so dependent. 나는 매우 의존했습니다. On my smartphone에 매우 의존해서. So 원인이지. That 이하 뭐가 돼? 결과 되겠지. I couldn't do anything. 난 어떤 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. Without it. 그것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. But 그러나 이제 I see 난 압니다. 뭐를? 접속사 that 이하를. I can enjoy the moment 그 순간을 즐길 수 있다고. 뭐 없이? 그것 없이 그 순간을 즐길 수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. From the experience 그 경험으로부터 I have learned 현재 완료인 거 볼 수 있어야지. 난 현재까지 배웠습니다. The importance 그 중요성을. 뭐의 중요성? Of a balanced use 균형 있는 사용. 뭐의? 스마트폰의 균형 있는 사용의 중요함을 배우게 되었습니다. So next time 그래서 그 다음에 would I 동사 앞으로 튀어나오지. 나는 travel without a smartphone 스마트폰 없이 여행을 했을까요? 하게 될까요? Probably 아마도 아닐 거다. But I will try 나는 시도할 것이다. To use 사용하는 것을, 그 스마트폰을 더 현명하게 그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것을 시도할 것입니다. 노력할 것입니다. 까지 마무리하고 끝내보자고.